트로트 가수 오유진이 각종 TV 프로그램으로 인기를 끌면서 한국 연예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KBS에 350억 원에 이르는 출연료로 초청받아 방송사 측에서 높은 관심과 평가를 받았습니다. 오유진은 KBS뿐만 아니라 TV조선, SBS 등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녀 방송사들이 주최하는 예능과 투어에서 상당한 수익을 올렸으며 특히 그녀 예술 활동은 완전히 후원되고 있습니다. KBS 보도에 따르면 오유진이 이 방송에 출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 방송국은 350억 원을 투자하여 10주년 기념 프로그램을 제작했으며 이 특별 행사를 기념하기 위해 그에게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TV조선에서도 쟁쟁한 연예인으로 활약하는 오유진은 KBS 출연 심화에 큰 주목을 받습니다. 불후의 명곡은 특히 많은 인기 가수들이 모이는 곳이며 MC 신동엽은 오유진을 응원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신동엽은 오유진이 트로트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것이며 이 장르 내에서 새로운 발전을 가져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등 주요 방송사들의 강력한 지원과 관심 덕분에 오유진은 한국 연예계에서 매우 성공적이고 유망한 경력을 쌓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KBS 등 방송 활동을 통해 두각을 나타내며 강력한 명성을 얻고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KBS의 10주년 기념 프로그램에 대한 막대한 투자는 한국 엔터테인먼트와 음악 산업에서 그가 지닌 중요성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입니다. 오유진은 특유의 발성과 연주 스타일, 그리고 다양한 음악 장르에 대한 유연한 적응력으로 트로트계에 빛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방송사의 강력한 재정 지원은 그녀 예술적 성장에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시청자들에게 고품질의 공연을 선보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트로트계의 선두주자로서 오유진은 장르의 발전과 혁신을 추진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MC 프로그램 제작자들의 관심을 끌어낸 것도 그녀 영향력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현재의 성과와 잠재력을 바탕으로 오유진은 앞으로 KBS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 전체에서 더욱 큰 기대를 받을 것입니다. 오유진의 경력은 이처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함으로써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그녀 단순히 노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녀 재능을 뽐내고 있습니다. 또한 오유진은 각종 음악 페스티벌과 콘서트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그녀 무대를 통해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